서울 및 경기 일부 지역의 10·15 부동산 대책 이후 서울 아파트 매매가 상승폭이 2주째 둔화되었습니다. 대출 규제 강화와 토지거래허가 구역의 실거주 의무가 갭투자를 막으면서 거래가 위축되고 관망세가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서울시설공단은 2026학년도 수능 당일 장애인 수험생에게 장애인 콜택시 우선 배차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서비스는 서울장애인 콜택시에 등록된 수험생을 대상으로 하며 예약은 시험 당일인 13일까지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장애인 수험생들이 보다 편리하게 시험장에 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른 시기에 찾아온 인플루엔자가 어린이들을 중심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10월 26일부터 11월 1일까지 전국 표본감시의원의 독감 환자는 1,000명당 22.8명으로 지난주보다 67.6% 증가했습니다. 독감 예방을 위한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울산 화력발전소에서 건축물 붕괴 사고가 발생하여 매몰된 사람 중 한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 사망자는 사고 발생 후 약 1시간 만에 구조물 틈 사이에서 발견되었으며 소방 당국이 집중적으로 구조 작업을 벌였던 대상이었습니다. 당국은 현재 남아있는 인원의 구조 작업을 계속 진행 중입니다. 이상 간추린 소식입니다.
BTV 뉴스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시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 뉴스는 BTV 뉴스.